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건강한 방역 건빵티비와 조호래 통합의학센터의 방송을 쌤조학 채널로 통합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쌤조학은 여러분이 건강에 관하여 꼭 알고 싶은 것이나 궁금한 것을 하나하나 풀어드릴 겁니다. 꼭 삼 개월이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항산화제 중 혈액 뇌 관문을 통과하는 항산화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혈액 뇌 관문을 배우세요. 이제 항산화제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항산화제의 크기가 적으면 적을수록 인체 깊숙한 곳까지 갈 수 있겠지요. 물체의 고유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분자량입니다. 항산화제의 크기는 항산화제의 분자량을 알면 정확히 알 수 있겠지요. 수소의 분자량 이, 비타민C의 분자량 삼백오십이, 카데킨의 분자량 삼백팔십, 비타민 E의 분자량 팔백육십이, 코엔자임 큐텐의 분자량 천칠백이십육. 항산화제의 분자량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소의 분자량 이, 비타민C의 분자량 삼백오십이, 카데킨의 분자량 삼백팔십, 비타민 E의 분자량 팔백육십이, 코엔자임 큐텐의 분자량 천칠백이십육. 자, 뇌혈관을 자유롭게 들어가는 항산화제가 가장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 뇌 관문에 대하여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혈액뇌관문은 뇌의 기능을 보호할 목적으로 산소, 포도당, 아미노산, 물, 특별한 물질만 선택적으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항산화 물질이나 비타민군 중에서 분자량이 큰 물질은 혈액뇌관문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즉, 건강을 위하여 복용한 영양제 중에 인체의 기관에 어떤 것은 유효하게 발휘를 하겠지만 뇌에는 도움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수소는 뇌를 포함한 몸 전체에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것이 최고의 장점입니다. 이십일 세기 질병으로 뇌경색, 뇌졸중, 치매, 알츠하이머, 정신분열증, 간질, 파킨슨, 뇌기능 문제로 인해 가지고 발생될 수 있는 질병에 수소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소정제를 복용 후 체내 대사과정에서 수소가 생성되어 항산화제로 역할을 하는 경우와 수소수로 음용 후 체내 대사 과정에서 항산화제로 역할을 하는 경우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산화제의 분자량, 분자의 크기를 통하여 수소는 어떤 장기에도 항산화 작용이 가능합니다. 수소는 인체의 모든 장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유는 작기 때문입니다. 수소는 어떤 항산화제보다 빨리 작용합니다. 수소는 혈액 뇌 관문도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십 세기 물에 대한 개념과 이십일 세기 물에 대한 개념을 달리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일 세기 물은 수소가 용존된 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십일 세기 건강한 물의 조건 여덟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유기미네랄이 풍부한 물. 역삼투압 방식은 절대 안됩니다. 둘째, 화학물질이나 유해물질이 없는 물, 당연하겠죠. 셋째, 용존 산소가 풍부한 물. 넷째, 물 입자가 적고 음이온이 풍부한 물. 다섯째, 피에이치가 칠 점 사에서 팔 점 오 정도 되는 중성에서 약알칼리성 물. 여섯째, 환원력이 강한 물. 일곱째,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는 물, 수소, 수소수입니다. 여덟째, 용존수소가 천 피피비 이상인 수소수. 여기에서 여섯, 일곱, 여덟 번째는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섯째, 환원력이 강한 물. 일곱째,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는 물. 여덟째, 천 피피비 이상의 수소수. 여러분들 앞으로 선택은 자유입니다만 잘 건강 체크를 하십시오. 자, 이제 학자의 양심으로 활성산소를 같이 얘기하고 싶습니다. 활성산소라는 말은 들어보셨지만 내 몸에 활성산소가 얼마나 있지? 여러분의 활성산소를 측정해 본 적이 있나요? 별로 없겠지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쉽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측정해 봐야만이 내가 먹었던 항산화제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활성산소 수치를 보시면 항산화력의 효과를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저의 저서 수소와 세포의 반란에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항산화제의 분자량을 비교하면서 수소는 최고의 항산화제라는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했으며 혈액 뇌 관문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sam cho 의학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방송을 할 계획입니다. sam cho 의학은 건강 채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생명공학과 영양면역학의 선지식을 나누고 싶으며 함께 건강한 백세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내 몸에 활성산소가 얼마나 있지? 저에게 오시면은 당신 몸의 지금 활성산소를 정확하게 수치로 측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강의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댓글을 주세요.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방역은 나부터, 내 집부터, 내 직장부터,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오 회 이상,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오 회 이상, 네이버 쇼핑을 방문해 sam cho 의학에서 건강 비방을 찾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